장갑 끼고 있어 가서.
아니, 소- 안 시리.
안 싫어.
안 시리.
싫어 싫어. 장갑 끼고 와.
저번에 가방에 있어요.
장갑 안 가왔어요? 어?
가방에
끼고 와.
저번에 관세음보살님이 저 위에 저 세 번째가 우리끼리 하면서 위에 저 달랑달랑 해서
응. 달아주제. 응. 내가 그 달아드리라. 응, 열어주지. 네. 자, 아, 날씨가 많이 춥네요. 오늘 관세음보살님전 백삼십사 일차 시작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하금 일신중 백경무진신 변제 관음전 일일무술의 옴바라미 옴바라밀 옴바라미 나무 원통교주 관세음보살 나무 도량교주 관세음보살 나무 원통해상 불보살 보소청진어 나무 보보제리 가리다리다타다야 나무 보보제리 가리다리다타다야 나무 보제리 가리다리라타더야 항유 간음대성자 자용신묘 비원우심 위접인중생 내 상처 미타불찰 입적정삼매 우부리 백화도 보흥시방 심성국어 보리일보 찰찰연신약신 공양지의의 필차 감통지면 유국에수 무헌불종시 사바세계 자사천하 남선부주동양 대한민국 경상남도 진주시 여백로 비봉산하 약사정사법화 수월도량에서 원화검차 지극정성 헌공 바른제자 약사정사 주지 진여금일 동참제자 이미보제 이 거물거밀 건설법연 정장공양 원통교주 관세음보살 후흥건작부 안기묘원자 우복이 친소편의 표시망 무하이 보호운 낭고 자문청명월 이공이고 흑조 잠사어복을 청부양년 낭표신 선진 단청 나무 일신봉전 양고절처 보타락가산 도량교주 삼십이 영시 십사 무외르 사부사의 덕수용무의 팔만사천 삭가라수 팔만사천 모타라비 팔만사천 청정보모 혹자혹이 분영상태 응대중생 심소원 발구열악 대자대비관자재보살마하살 유원자비 강림도량 수차공양 향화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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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이간음 무설설 남순동자 불물물 병상녹양 삼재야 암전치죽 시방중 고화일심 김영정내 현자진은 묘보리 자성장엄 재불자의 성정각 악엄 혼자 여겨시 자타일시 성불도 옴바라미나야 사바 옴바라미나야 사바 옴바라미나야 사바 정법계진은 옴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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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금장감노다 봉헌 간음정 감찰근갈신 원수의 납수 원수의 납수 원수 자비 납수 신앙흥홍 향순하열 제작은 승역구광양지주원 수장가지지변화 흥유선보 덕사가지 나무시방벌 나무시방법 나무시방성 나무시방벌 나무시방법 나무시방 나무시방벌 나무시방법 나무시방성 무량유도 자재강미성 묘로변색지는 나목살바다타다 옴 삼마라 삼마라 옴 남망살바다타 다바루게제 옴 삼마라 삼마라 옴 남망살바다타 다바루게제 옴 삼마라 옴 시감노수지는 나무소로바야 타다야 다타 옴 소로 소로 바라 소로 바라 소로 사바 나무 소로바야 타다야 다타 옴 소로 소로 바라 소로 바라 소로 사바 나무 소로바야 타다 타타 옴 소로 소로 바라 소로 바라 소로 사바 일자수륜관이는 옴밤밤밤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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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해지는 나무 삼는다 못다나 몸 나무 삼는다 못다나 몸 밤나무 삼는다 못다나 옴밤 지심정 내공양 보문시현 원려공심 대자대비 관세음보살 지심정 내공양 심성구고 응제중생 대자대비 관세음보살 지심정 내공양 자보처 남순동자 우보처 해상용화 유원대자 대비 관세음보살 수차공양 명훈과 피력 원공법계 제중생 자타일시 성불도 보호공양지는 오마하나 삼바바바라움 모마하나 삼바바바라움 모마하나 삼바바바라 보호해양지는 옴 삼마라 삼마라 미만나 사람 자그라바라우 삼마라 삼마라 미만다 사람아허자그라바라움 옴 삼마라 삼마라 미만다 사람아허자그라바라우 원성체지는 옴마모카 살바다라 사다야 시베 옴 옴마모카 살바다라 사다야 시베 옴마모카 살바다라 사다야 시베 옴복을 짓는 옴모로호로사야 목해사바 옴모로호로사야 목해사바 옴모로호로사야 목해사바 나무보무시야 원려공심대자대비 구고구나 관세음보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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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관세음보 관세음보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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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관세음 관세음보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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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관세음보 관세음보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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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관세음보 관세음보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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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관세음보 관세음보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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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관세음보 관세음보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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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관세음보 관세음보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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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관세음보 관세음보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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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관세음보 관세음보살 나무보무시연 원력공심대자대비 구고군항 관세음보살 관세음보살 멸업장기는 옴마로롭게 사바 옴마로롭게 사바 옴마로롭게 사바 구족신통역 강수지방편 시방제국토 무찰불연신 고아일심 김영정내 무원멸 사생육도 법계유정 다급생내제협장 아금참회 개술의 원제제장 실소제 세제상행보살도 원이차 공덕 보급어일체 아등여중생 당생극락국 동경무량수계공성불도 아항고 대자대비 관세음보살 불사자비 허수능감 상내수수 공덕회 해양 삼처 희로만시 사바세계 자사천하 남성부주 동양 대한민국 경상남도 진주시 어병로 백이십팔 비봉산나래 약사정사 법화수월도량에서 불기 이천오백육십구 년 이월 이십삼일 지극한 정성으로 관세음보살님전 공양 올리며 발언하옵는 제자 약사정사 주지와 금일 통참바른 제자 지옥정 수월하보체 김순남 건강승부체 선덕행부체 만부파부체 유튜브 실시간 동참바른 제자 땡진양초 땡진하제 연지양 홍보체 시 강령둘등부체 약사정사의 관세음보살님 조성불사의 설판자 동참자 각각 등부체 이차 인연고홍덕 일체 병고재앙낭 형리소멸 사대강건 육건청정 복덕구족 수명장원 안가태평부기영화 심중소구소망 만사여유마 형통기대워 연원 항사법계 무량불자등 동유화장장음의 동의뿌리대도량 상몽하음불보살 황몽재불대각명 소멸무량중재장 핵덕무량대지의 돈성무상체증가 강도법계 제중세 이보재불 막대한 세세상행보살도 후경원성살반야 마하반야 바라밀 마하반야 바라밀 마하반야 바라밀. 자, 오늘 날씨가 많이 추워서 어, 빨리 마치겠습니다.
아이고, 예, 아이고, 수고 고맙습니다.
엄마 <laughs> 이, 에?
오늘 그지 춥다 그지.
이,
요, 요번 주는 계속 추웠기라 해.
어, 요새는 그래 겨울 날씨 사망사원이 없대요.
그렇더만.
춥다 이래 입고 잘라쿠나.
안 추워. 아니 어저께 내가 또 볼리스 나간 게 어제 아시더라고. 하모 생각도 안 하고 또 입고 나왔어.
어제보다 어제는 좀, 응, 맞아.
어제 더워가지고.
오늘 어제 오후에는 좀 낫더라고. 근데 오늘.